마지막 꿀팁이다. 하나 더 드려야겠네. 저는 오늘 일부러 맛소금이랑 미원만 가지고 했는데 여기다 다시다 슬슬 푸는 사람들도 많아요. 다시다를 풀 거면 얼만큼 풀어야 되냐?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분식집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꼬마김밥입니다. 대박 맛집의 꼬마김밥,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 궁금하셨다면 지금 10분 안에 해결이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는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재료는 오늘 꼬마김밥이니까 별게 없습니다. 제가 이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집에서 누가 김밥 사 먹어. 근데 생각해보면은 못할 것도 없어요. 그리고 아하부장 원래 취지가 약간 맛집의 그런 걸 따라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해준 꼬마김밥 먹고 그 맛있다는 꼬마김밥집들 다 갖다가 간판 내리라고 했을 정도로 간단하면서 맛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편법으로 갈 거기 때문에 냉동 야채 믹스, 제가 볶음밥이라 이런 데 많이 썼던 거, 요거 그냥 꽝꽝 얼은 상태에서도 상관없고 100g이에요. 100g만 담았습니다. 소세지, 햄 아무거나 준비하셔도 돼요. 꼬마김밥 그러면 뭐 시금치 데쳐서 안에다 쬐끔 한 줄 넣고 뭐 닭광 이런 거 조금 넣고 그렇게 하는데, 그런 거 하면은 너무 짜증나잖아. 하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무나 편법으로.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가지. 김밥용 단무지 같은 거 사시면은 이거를 너무 웃기지만 꼬마김밥이니까 반 가르고 뒤집어서 여기 반을 또 갈라줍니다. 단무지 맛이 많이 나는 게 좋은데? 라고 하면은 반만 가르시면 되고, 이렇게 하나를 4등분 정도 하셔야지 그 꼬마김밥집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런 거는 참고하시고, 저는 좀 귀찮아가지고 4등분 안 하고 나머지는 다 2등분. 단무지 맛이 많이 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김밥에는 김밥용 햄 이런 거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김밥은 햄이랑 단무지 맛으로 먹기 때문에 계란 안 넣나요? 아, 그런 거 언제 하고 있어. 제일 중요한 건 오늘은 밥이에요. 밥에 양념을 어떻게 하느냐. 아예 밥에다가 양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김밥 맛의 핵심이야. 앞으로 자신있게 확. 햄도 마찬가지로 좀 얇게 썰어줍니다. 얇게. 이게 조그맣게 하는 게 원래 싫어가지고 욕망껏 먹고 싶다? 뭐 그런 게 제가 굉장히 강해갖고 이 정도 두께로 6개로 쓰겠습니다. 6개. 자, 재료 준비 끝났습니다. 여기다가 밥 있으면 되고 김 있으면 됩니다. 밥에 간부터 하겠습니다. 그게 핵심이니까. 식용유 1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불 켜줍니다. 그리고 냉동 야채 믹스. 얼어있는 상태로 하셔도 전혀 관계없으니까 그냥 얼어있는 상태로 하세요. 얼어있는 상태로. 안 볶아도 돼요. 왜냐면은 얘네들이 다 익혀 있거나 피망이나 이런 애들은 생으로 먹어도 되는 애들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데, 하면은 조금 더 맛있어. 그래서 저는 이걸 합니다. 볶는 거를 막 딸딸딸딸 볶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그냥 되게 간단하게 얼은 게 녹을 정도? 그 정도로 볶는다? 그런 느낌? 볶아줍니다. 아직 안 녹았어. 이런 거 없으면은 진짜 야채를 사용하신다든가 안 넣으셔도 돼요. 왜냐면은 밥맛은 얘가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에요. 단순히 다른 야채들이 들어가야 되는 것들을 넣지 않겠다는 저의 엄청난 의지, 그런 거일 뿐이지, 이건 밥이랑 단무지만 있어도 맛있는 거예요. 무조건. 이렇게 그냥 딸딸딸딸 한번 볶아주면 끝이에요. 요대로 끝내시고, 설거지도 하기 귀찮으니까 아예 여기다가 공깃밥을 한 그릇. 근데 이렇게 하면 아부장이 아니지. 그램수 달아드릴게. 밥의 무게는 250g. 한 공기가 햇반으로 했을 때 210g인가 그러니까 조금 넘는 거죠. 250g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이 밥에 간을 할 건데, 이 밥의 간에서 제일 중요한 거 당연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첫 번째 재료는 맛소금입니다. 맛소금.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자, 맛소금으로 완전히 간을 맞추는 게 아니고 2분의 1 티스푼 2.5mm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2mm 정도. 계량 이렇게 조금씩 할 때는 계량이 안 돼. 제가 조금 간간하게 먹는 편이라서 그냥 2.5mm라고 계량하기 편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2mm에서 1.5mm, 2mm 요 정도 넣으시면은 여러분들 간에 더 잘 맞으실 거예요. 햄에도 그렇고 단무지에도 그렇고 간이 조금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만 넣으면 맛있냐? 절대 아니야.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 이거는 맛소금 양의 반 1mm. 웃긴 거는 이거 진짜 넣어야 돼. 무슨 밥에다 미원을 넣어. 볶음밥에다 넣고 다 넣어. 걱정하지 말고 이걸 넣었을 때 확실히 맛이 달라진다. 완전히. 그리고 김밥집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많이 봤지만 예전에 아예 대놓고 <laughs> 그런 집도 있었는데 그 김밥 전문점 그런 데서 거기서 이제 밥을 아예 밖에서 하는 거야. 근데 거기다가 간을 할 때 미원을 푸대로 이렇게 해갖고 슬슬 들이붓더라고. 그거 보면서 저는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웃었는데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내가 왜 나빠해 그거를. 난 그거에 신봉자인데. <laughs> 그렇지 않았는데 되게 웃겼던 기억. 근데 거기서 참기름을 그런 데는 그냥 참기름이 아니고 참맛기름. 참기름인데 참기름이 아니야. 아따 그래 너무 없고 요리를 쓰레기로 만들어. 내 방송이니까 그냥 내 맘대로 막 얘기할게. 그거는 안 넣는 게 나아. 그 참맛기름인가 그거는 이거 누굴 위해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향도 너무 안 좋고 너무 너무 싫어. 하여튼 난 싫어. 저는 싫은 걸로 하겠습니다. 질 좋은 참기름 2분의 1 테이블스푼 넣으세요. 그리고 밥을 비벼줍니다. 얘랑 같이 그냥 조물조물조물조물 이 야채들이랑 같이 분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소금이랑 이런 게 한 군데 뭉쳐갖고 짜지거나 그렇지 않게 잘 섞어줍니다. 그냥 이대로 볶으면 볶음밥, 계란 넣고 볶으면 계란볶음밥 다 되는 거야. 어차피 말 많은 거니까 제가 한마디만 더 드리자면, 여러분 뷔페집 같은 데 가시면은 예식장이나 뭐 이런 데 가시면은 이 볶음밥 한 번씩 꼭 드시더라고. 볶음밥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드시더라고. 저도 그 컨벤션 같은 데서 일해본 적이 한 번 있었는데, 저는 근데 원래 알라카트 체질이라 안 맞더라고. 근데 거기서 볶음밥을 하는데 처음에는 되게 충격 먹었다? 그게 뭐였냐면 볶음밥을 밥을 안 볶아. 야채 볶고 밥에다가 그 야채 볶은 거를 넣고 이제 조미료랑 이렇게 소금이랑 이런 거 슬슬 넣고 이런 식으로 그냥 조물조물 하더라고. 이렇게 해서 나가더라고. 이름은 볶음밥인데 아 이걸 누가 뭐 이걸 좋아하겠어? 이게 맛있겠어? 했는데 와 엄청 좋아하더라고. 엄청 잘 나가. 좀 놀랐어요. 그러니까 아, 음식이라는 거는 만드는 사람이 그냥 뭐 어떤 의미를 두고 만들었는지 그것도 중요하지만 먹는 사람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 나는 이런 게 좋은데 그게 잘못됐어? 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요리사분들 뭐 프라이드 갖는 것도 좋고 모두 다 좋은데 먹는 사람을 생각해라. 먹는 사람. 뭐 그런 느낌입니다. 밥을 요만큼 먹어보겠습니다. 장갑 집어 던질까? 너무 맛있는데? <laughs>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 그냥 먹고 끝내겠습니다 라고 하고 싶지만 김밥을 싸기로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싸보자면 김 준비합니다. 김. 이게 가끔가다 이제 새댁들 막 김밥 싸고 그러는 거 보니까 이제 잘 몰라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제 주걱이나 이런 걸로 떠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놓더라고요. 근데 사실 김밥을 한두 줄 쌀 거면 상관없는데 보통은 김밥을 좀 식구들이 많거나 그러면 김밥을 쌀 때 무조건 손으로 합니다. 손으로 양을 재는 거야. 응, 이만큼이면 되겠지? 그냥 손으로 놓고 손으로 피는 게 이게 가장 정확하고 가장 빠르고 가장 간단하다.
정도 되겠습니다. 밥 250g이면 이런 거를 4줄 해가지고 한 8조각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해보겠습니다. 밥을 잘 폈으면 맨 위에 끝에는 살짝 남겨놓는 게 아무래도 더 좋죠. 그리고 단무지 하나 얹어주고 햄 하나 얹어주고. 아이씨, 햄 큰데 생각보다. 말 때 김밥말이 이런 것도 좋은데 꼬마김밥은 그런 걸로 잘 안 하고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돌립니다. 그냥 손으로 이렇게 돌리면 돼. 다 돌렸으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게 좀 안전하다. 아니면은 그냥 다 돌렸으면은 그 상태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지. 이렇게 밀어요. 안정감을 좀 찾을 수 있도록. 그냥 나 무리해서 한 세 줄로만 말을래. 양손을 이용해서 쭉쭉 펴줍니다. 그냥 다 그냥 싸겠습니다. 햄 하나, 단무지 하나, 단무지 두 개 넣을래. 슬슬 돌려줍니다. 손에 기름이 너무 많이 묻었나? 잘 안 싸지네. 자, 이렇게 김밥을 다 쌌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데 참기름 같은 걸 손에다 살짝 바르신 다음에 손에 장갑을 낀 상태에서 바르고 겉에 이렇게 한 번씩 만져주세요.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마지막으로 깨 같은 거 위에다가 슬슬슬 뿌리는 거야. 햄 한 줄에다가 단무지 몇 개인데 남았어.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좀 뚱뚱하게 쌌거든요. 밥은 이런 거 한 줄에 50g 정도밖에 안 들어간다? 이렇게 잘라서 단면을 좀 보자면 야채 믹스 이런 것도 가끔가다 콩알처럼 박혀 있어가지고 좀 맛있어 보이고, 별로 들어가는 거 없어도 이런 거 맛있는 거니까. 자, 담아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장갑은 좀 벗어 던져야겠어. 아, 진짜 멍청하네. 저 두 줄은 이 치즈 넣고 하려고 치즈 바로 옆에 놨거든? 근데 어떻게 이거를 눈 뜨고서 이걸 까먹을 수 있냐? 야, 이거 병이야, 병.
바보 같은 놈.
자, 이렇게 담아갖고 뭐 생긴 거 보시면은 그냥 꼬마김밥이죠 뭐. 여기다 파란 색깔 때문에 시금치를 많이 넣는데, 시금치는 일단은 뽀빠이가 아닌 이상에는 사람이 먹는 건가? 일단 풀은 돼지가 먹으니까 돼지로 만든 우리는 소시지를 먹으면 된다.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양쪽에는 꼭 김밥 싸고 남는 것들 있잖아요 항상. 이게 계산을 잘 못하거든. 이런 거 이렇게 같이 집어 먹으면 맛있으니까. 겉에다 기름을 바르면 참깨 같은 거 뿌렸을 때 잘 안 떨어져요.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져. 그래서 이걸 한 입 먹어보자면 맛있어. 제가 소금 1.5에서 2mm 넣으라 그랬던 거 약간 취소할게요. 2분의 1 티스푼 2.5mm 넣으시면 됩니다. 하나도 안 짜고 감칠맛은 폭발하고, 안에 있는 그 냉동 그 믹스 같은 것들도 되게 잘 어울리고, 당연히 김밥에는 뭐 단무지, 햄, 계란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 계란은 그냥 여러분들에게 선택상 오늘은 이 밥에 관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밥을 맛있게 하는 법. 그렇다면은 한 가지 꿀팁을 안 드리고 갈 수가 없잖아요. 김밥의 밥은 평소 거보다 조금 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조금 되게 해야지 김밥을 막 싸도 일단은 밥알이 눌리거나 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 밥알이 눌려갖고 떡이 되면은 진짜 짜증나거든 먹을 때. 그러니까 밥을 약간 좀 되게 하라. 그리고 마법을 부리는 거에 있어서 두려움을 갖지 말아라. 요거 두 가지만 잘 지키시면, 심지어 마지막 꿀팁이다. 하나 더 드려야겠네. 저는 오늘 일부러 맛소금이랑 미원만 가지고 했는데 여기다 다시다 슬슬 푸는 사람들도 많아요. 다시다를 풀 거면 얼만큼 풀어야 되냐? 그냥 대놓고 지금 한 거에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얼만큼? 미원의 양과 동일하게.
미원과 1대1. 미원이 더 줄일 필요 없다. 다시다는 그냥 추가를 하면 된다. 그러면 간의 맛이 변화나고요. 다시다에 간이 돼 있으니까 그럴 수 있을 텐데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궁금하시다면 좀 추가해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이 궁금하셨던 게 있었다면 잘 풀렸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어이쿠! 가는데 이거 치고 갔네. 윤달식당에 깍두기 짜글이, 닭도리탕, 그리고 반찬들, 특히 미역줄기 사람들이 역대급이야. 맛있냐. 많이들 구매하시고 매직 레시피 1, 2권 안 사신 분, 야, 너무 광고 총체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응, 할 거야! 이것도 강제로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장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돈 진짜 어마무시하게 아끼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클래스 101에서 그 제가 창업 강의하는 거 그거 한번 보세요. 그거 굉장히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솔직하게 100% 있는 그대로 말한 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